받으세요.
하나, 둘, 셋. 황금배낭. 아툴라검. 뭐지?
자, 빨리 레디를 하시오.
팔아야지. 응, 잘했. 팔아야지. 15stack에
자, 또 시작하고요.
선물 났다. 팔고 선물라.
소금 주머니?
응, 붙였어. 보여줘? 붙여서 창고에다 넣었어. 이거 15stack에. 후툼을 지금 란이니까 붙였잖아. <laughs> 그냥 즉돌했는데
보통 외국인들은 얘기를 안 하거든요. 보통 <laughs> 외국인들은 말을 걸어야, 예, 열심히 입에 못 틀어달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냥 땡. 후툼 맞아. 와, 이런
보통 데바데 보면은 생존자가, 아니, 그 뭐지, 살인마가 아무리 생존자가 유리한 게임이라고 해도
왜 이렇게
살인마가 너무 보기 힘들어서 겁나 많이 한다고요? 그런가요? 저는 오늘 하루 종일 한국인들한테 욕을 너무 많이 들어서, 네, 저랑 게임했던 사람들은 전부 한국인들이 한두 명씩 숨어 있었거든요. 이지 이지? 그러면 아마 저는 외국인들하고 게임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광투하다가 터졌어. 23stack으로 광투하다 터졌어.
저쪽에 하나 봤거든요? 보였거든요? 너의 뒤통수가 보였거든요, 니마. 아직까지 돌리고 있습니까? 혹시? 혹시 돌리고 있나요? 설마?
90, 55, 사회장 남쪽
자, 저쪽에 있으면 당연히 구하러 가겠죠.
장을
당연히까지는 아닌데 구하러 올 거라고 믿습니다.
스택은 되게 진짜
안 왔네요? 저기 혹시 니 왕따세요? <laughs> 아무도 안 와? 내가 이렇게 멀리, 아까 멀리까지 떨어졌었는데?
어?
I see you. I see. 어디 갔지?
노란 확대나 노랑 진짜 나온다.
널 살려주러 온 친구가 있긴 한데, 잠깐만. 널 살려주러 온 영웅이 있다.
스택이 다운 쳐서
영웅. 하지만 구할 수 없을 것이야. 포기를 했으니까.
40, 40, 27, 8, 8, 8, 디아스, 에그,
다음 옛맥일 사람을 찾아서. <laughs> 다음은 누구?
응. 공포 사수. 아,
여기 아이템이 있군요.
돈 없어. 안 사. 손해인 것 같은데?
아, 깜짝이야. 갑자기 번개 소리가.
아, 사기꾼이야 저거.
토템 소리구나 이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깔끔한 비디오 남자.
추워시밤님 추천 감사요.
아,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아, 저 위에서 나오는 거였구나. 헐.
사기꾼이야 저거. 지금만
범인은
이것도 팔고.
자기가 저지른 범인 형정이 다시 나타난다 했어요. 그런 개뿔. <laughs> 개뿔. 자, 너의 뒤통수가 보입니다. 니마. 뒤통수가 보여요. 뒤통수가 참 아름답군요, 니마. 한음, 아씨. 아, 나 진짜.
아,
아! 아, 이렇게 살려 보내나요?
팔아야 돼. 아, 이렇게 따지면 저는 다크나이트 했어야 했어요.
어디선가 신음소리가 들렸는데? 아주 걸그러운 목소리로 신음소리 냈어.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저기 너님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내 손에 잡히면 죽습니다.
무슨
결국은 저걸 하나 돌렸구나.
아, 저 담배 레디앙스만 장난이다. 아, 진짜.
맵도 알아야겠다. 일단 이 게임 하려면 맵을 알아야겠네요. 맵을 모르니까 왔던 곳에 또 오고 왔던 곳에 또 오고.
아, 네, 잘 일단 일주일 부사 사야겠네요. 부사 좀 할만해요. 괜찮은 거나 할만한 거나 똑같은 말이죠. 제 단어
저기 아저씨? 오, 깜짝이야. 오씨, 깜짝이야. 내가 깜짝 놀랐다. 오씨. 여기 안 왔고 여기 뒤쪽 왔구나. 오씨, 내가 깜짝 살인마인데 내가 깜짝 놀랐어. 오씨. 맛집이 되었네요. 한순간에 맛집이 되었어. 이게 데바데 불 끄고 해야겠다. 이게 불 켜져 있으니까 내 모니터에 내 얼굴을 비춰서 안 보인다.
어? 이리 오슈. 이리 오슈. 우리 두 번째 만남인가요? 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님아! 님아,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냐고! 잘 지냈냐고. 지금 제가 쫄립니다. 네, 쫄리니까 너님을, 제가 좀 잡아야겠어요. 야, 여기 장소가 뭐, 거시기 하구만. 제가 쫄리니까 너님은 제가 100% 확실하게 확인삭살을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쫄려요 지금. 네, 좀 쫄려요. 돈이 없어요 지금. 돈 좀 벌어야 되니까 님이 저에게 돈을 조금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포기하시죠. 포기하시죠. 어차피 구하러 안 올 것 같은데 내가 있어서. 방심하면 안 돼. 여기에 피가 얼마 안 남았다고 여기 가면 안 돼요. 분명히 여기에 누가 숨어 있어. 냄새가 나. 할아버지 냄새가 나 지금. 어디선가 할아버지 냄새 나고 있어. 눈 멀어.
혹시, 예, 아니네요. <laughs> 하기에 이 소리가 안 났는데. 아니, 사람은 보이는데 왜 이렇게 못 잡지? 나갔네요. 한 명 나가고. 일단 한 명을 얻고. 일단 데바데는, 네, 이 판 막판 하겠습니다. 막판하고 곧 있으면은, 아, 이제 한시네. 뭐야? 네, 다시 되돌아온 거야?
합시다.
이 친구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지? 아까 분명히, 아마 그 친구이지 싶은데.
진짜.
없네? 개구멍을 찾고 있네? 나갔군요. 딩동. 네. <laughs> 자,
야, 다시 켤게.
돈을 얼마 못 벌었네요.